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요즘 유류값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경유도 아닌 휘발유도 아닌 엘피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지금 현 시점에서 느낌 있는 외관과 그리고 상당히 느낌 있는 실내까지 갖고 있고 옵션까지도 뒤떨어지지 않고요. 연식 키로수 괜찮고요. 성능까지 괜찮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르노 삼성의 에스엠 식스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을 때 인기가 상당히 많았어요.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외관 디자인뿐만이 아니고 실내 디자인까지 상당히 이쁜 차량이라서 인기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 차량은 어, 전차주분이 상당히 감각적이셨던 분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세미 튜닝 하셨는데 어, 외관이 바뀌는 건 아니고요. 중간중간에 카본 디자인을 좀 넣으시면서 실내도 좀 더 이쁘게 꾸미셨고요. 그 출고 당시 때 실내 시트 색상도 베이지 색상으로 출고를 했던 차량입니다. 근데 시트 관리를 너무 잘하셨더라고요. 외관과 실내 관리 상태가 상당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어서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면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자, 등급은 지금 현재 에스엠 식스 중에서 이제 엘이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보시는 것 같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랑 그리고 내비 인치업까지 했기 때문에 디자인 쪽으로 상당히 이쁩니다. 이게 에스엠 식스 이 차량 자체가 처음에 이제 안에 ambient light가 들어가면서 그리고 어, 내비가 인치업이 되면서 마치 이제 태블릿 피씨 같은 이런 디자인 덕분에 어, 상당히 인기가 많았죠. 마치 이제 요즘에 어, 비싼 수입차랑 만약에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어, 실내 감성은 한 테슬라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이 지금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깔끔한 내용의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모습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에스엠 식스 디자인 일단 다 아실 거예요. 도로에서 많이 보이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전면부 보시면은 자, 이렇게 중간중간에 카본을 시공을 하셨어요. 자, 이렇게 시공하시는데도 어, 기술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비용이 좀 들어가겠죠. 이런 부분까지도 투자하셔서 디자인적으로 좀 더 이쁘게 꾸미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에는 여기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색상도 지금 dark gray G 색상이에요. G 색상이라서 관리하기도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이 분이 정말 튜닝을 잘 하신 게, 자, 이렇게 G 색상이랑 카본 디자인이랑 색상이 거의 매치가 좀 잘 돼요. 그래서 눈에 튀지도 않으면서 매치가 매끄럽게 잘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자, 측면 라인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미러랑 그리고 요런데 휀다 쪽에 옆에도 포인트 이렇게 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우드를 장착하신 분도 처음 봤어요. 우드까지 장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 영상으로 이렇게 비춰서 한번 보면요. 어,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도어 캐치 쪽 보게 되면요, 도어 캐치 쪽에도 이렇게 위에 필름을 씌우셔서 코팅을 좀 하셨고요. 안에도 이렇게 카본 디자인으로 네, 시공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는 앞에서 얘기 드렸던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측면부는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고 네, 광상태 잘 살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외판 부분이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옆 차주분이 문을 여시다가 이렇게 콕 찍히게 되면은 어, 외판에 손상이 갈 수가 있죠. 이제 도장면이 까진다든지 아니면은 네, 도어 쪽이 찌그러지면서 안쪽으로 들어간다든지. 근데 그런 현상 전혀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튜닝을 하신 만큼 외관 관리에 상당히 신경을 쓰셨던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보실게요. 자, 뒤에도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우드 디자인으로 로고를 네, 장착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붙였다가 뗐다 할 수 있는 네, 제품이기 때문에 아, 필요 없으시다 하시면 떼시면 되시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은 상당히 조금 깔끔하게 되게 클래식하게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차량 좀 보기 드문데 어, 디자인적으로 좀 감각적이셨던 분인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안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상당히 깊게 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에스엠식스 차량이 제원 자체가 상당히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실내 공간도 넓지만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가로 세로 폭 상당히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외관 상태만큼이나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안에 내장재가 지금 블랙 색상인데 뭐 오염되고 나면 색깔이 좀 다를 수 있는데 그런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그리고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로 보시면은, 자, 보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엘피지 가스통이 도넛 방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하단부에 지금 현재 삽입이 되어 있죠. 일반 이제 예전에 나오던 초창기 때 이제 엘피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가스통이 트렁크 공간을 차지를 하면서 트렁크 공간이 좀 좁았죠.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도넛 방식으로 하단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때 연식 때 차들이 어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신차 출고할 때부터 스페어 타이어를 제외를 했어요. 제외를 한 이유가 신차가를 줄이면서 어차피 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고 해도 스페어 타이어를 도로에서 이제 교체를 하시거나 하신 분들이 거의 없죠. 보통 출동 서비스를 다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불필요하게 여기다가 스페어 타이어를 넣어서 출고가를 높이는 것보다는 빼고 출고가를 낮추고 그리고 들어간 제품이 있죠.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공기압 키트를 이렇게 신차 출고할 때부터 차에 장착을 해서 자, 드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옵션이 좀 바뀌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간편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가면서 차량 무게도 이제 많이 낮춰지니까 연비면에서 상당히 우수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여기도 이제 카본 필름을 장착을 하셔서 마치 이제 생활 피피에프를 장착하신 것처럼 피피에프를 보통 시공을 하신 다음에 기스 방지를 하죠. 근데 이렇게 카본을 붙이셔서 네, 기스 방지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석 측면 라인, 자, 영상을 보시면은 디자인은 자, 조수석 측면 라인이랑 동일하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포인트 들어가 있는 모습도 동일하고요. 외관 관리 상태도 동일하게 지금 제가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없습니다. 흠잡을 곳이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어요. 자, 일단 외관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어, 중간중간에 센스 있게 포인트 잘 잡으셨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문곡도 없다는 거죠. 깔끔하게 정말 차를 잘 외관 관리를 잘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는데, 자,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는 얼마나 더 좋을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죠. 이제 일반 시트랑은 좀 다른 디자인에, 자, 일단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면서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퀄팅 시트가 들어가 있는 모습, 포인트 잡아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시트 색상이 어떻게 보면 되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시트가 색상이 달라지면서 실내 느낌이 완전 바뀌죠. 그래서 실내 만족도가 상당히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차를 봤을 때 매번 이제 똑같은 블랙 색상의 시트보다는 이렇게 뭐 브라운이라든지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면은 어, 실내가 좀 질리지가 않죠. 만족도가 좀 더, 운전자의 만족도가 좀 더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외관은 솔직히 주행하시면서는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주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는 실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실내에서도 만족도가 좀 필요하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차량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이 상당히 즐거워지는 화사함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있고요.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이렇게 버튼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 버튼식 시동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자, 이렇게 숨겨져 있다가 올라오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는 자, 보시면은 여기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정상적으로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계기판 쪽 보시게 되시면요, 지금 현재 뭐 경고등 들어와 있는 부분은 어, 워셔액이 좀 부족해요. 그리고 조수석 문이 열려 있어요. 조심, 조수석 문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조수석 문이 열려 있어요. 요 외쪽으로는 뭐 차량의 기능상 문제 있는 부분, 경고등 들어와 있는 부분 없고요. 자, 지금 깔끔한 내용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키로수는 지금 현재 팔만 칠천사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도 뭐 버튼 까짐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동일하게, 자, 외관에 동일하게 카본과 우드 디자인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르노 삼성의 상당히 특이점이죠. 자, 우측에 따로 이렇게 운전하시다가 간편하게 조작하실 수 있게 따로 이런 식으로 핸즈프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상당히 이쁜 디자인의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잘 나오죠. 그리고 주차 가이드라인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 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제가 범버 쪽 봤을 때 앞에 이제 전방 카메라랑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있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아, 이 차량은 전방 카메라랑 전방 감지 센서가 있는 차량은 아닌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그냥 모양만 이렇게 <laughs> 시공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옵션상에는 이 차량에 전방 감지 센서랑 지금 전방 카메라 기능이 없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끔씩 이제 좀 더 외관적인 느낌에서 고급스러움을 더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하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 차량이 이렇게 모양만 잡아 놓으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어, 르노 삼성의 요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각종 기능들을 좀 이용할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스포츠 모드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는데, 모드를 바꿀 때마다 자, ambient light 색상이 바뀌어요. 스포츠, 달리고 싶은 정열적인 빨간색, 그리고 자, 이게 에코 모드 놓으시면은 초록 색깔, 아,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설정을 해서 네, 계기판 색깔까지 바뀌고요. 이런 식으로 또 이용하실 수가 있는 실내 감성을 챙길 수 있는 재미가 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또 따로 이렇게 아날로그 시계도 탑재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중간에 또 이렇게 카본 디자인 들어가 있는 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에 커버, 대시보드 커버 씌우셔서 안쪽 내장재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하셨고요. 앞에 전방에는 이렇게 스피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부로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버튼들이 있는데, 자, 이 버튼 불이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자, 우측으로 하게 되면은 버튼 불이 들어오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원래 이 차량이 없던 기능이에요. 없던 기능인데 요 버튼 앞에 전방에서 보셨죠? 전방에 카메라가 작동이 되는 게 아니지만 그 모형만 이렇게 다신 것처럼 여기를 버튼을 일부러 비어있는 게 싫으셔서 채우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시공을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운전석은 통풍 열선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조수석은 이렇게 열선 기능만 장착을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도 동일하게 카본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시가잭이랑 유에스비 잭, 억스잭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도 안쪽으로 이렇게 디자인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해요. 떼실 수가 있는데 이게 장착이 되면서 안에 있는 라이트가 빛을 타고 상당히 감정 있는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스크롤, 그리고 전자 파킹 기능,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armrest 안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단 방식으로 수납할 수가 있는데, 오, 안에까지도 이렇게 따로 엠보싱을 <laughs> 시공을 하셨네요. 차를 진짜 꾸미시는 걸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조잡한 튜닝이라기보다는 좀 더 고급스럽게 타고 싶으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와, 천장 관리 상태가 대단합니다. 상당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선루프 커버도 상당히 화사하게 깔끔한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내장재 오염되어 있는 부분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규격도 네, 상당히 크게 자리를 잘 잡고 있다. 그래서 넓은 시야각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답답함 없이 동승하셔서 주행하실 답답함 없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어, 일단 눈에 들어오는 게, 어, 네, 여기 앞쪽에 원래 없는 장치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엘이디를 장착을 해서 실내 이제 풋등 아래쪽을 좀 더 밝게 시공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위에 또 버튼이 있는데, 아, 이 버튼이 따로 시공하신 거네요. 누르면 켜지고요, 누르면 꺼지는 이렇게 버튼까지 탑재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 사소한 거 튜닝하는 거 자체도 비용이 꽤 들어가는데, 어, 이것저것 많이 신경을 쓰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실내가 지저분한 것도 아니고 상당히 깔끔하게, 이 베이지 시트 자체가 관리하기 상당히 힘들어요. 때가 상당히 잘 타기 때문에 이 차량은 차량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어, 실내 세차도 꾸준히 좀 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선호를 하시는 시트거든요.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근데 어, 평소에 세차하는 거를 조금 귀찮아 하신다 하시면은 만족도가 떨어질 수도 있어요. 탑승하시다가 청바지 입고 주기적으로 탑승하시면은 청바지 물이 이렇게 조금씩 묻거든요. 이걸 주기적으로 좀 닦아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세세하게 신경을 못 쓰신다 하시면은 블랙 색상이 좋고요. 근데 아, 나는 차 관리하는 거 상당히 좋다, 차를 좀 애중이 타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이 베이지 색상으로 시트를 선택하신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상당히 이쁜 실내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실내 만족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베이비 카시트 장착할 수 있는 소켓이 총 네 군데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실내 내장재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이렇게 보스 사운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풍절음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에 또 시공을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 닫을 때 쾅 닫히지 않게 이게 가드를 좀 붙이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차량의 지금 전체적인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르노 삼성의 에스엠식스 엘이 등급 그리고 엘피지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어, 기존의 이제 엘피지랑 다르게 도넛 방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일반 차량이랑 동일하게 널찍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연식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 킬로미터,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 외관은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상당히 편한 색상이다. 때가 별로 타지도 않고 그리고 기스 자체도 많이 보이지 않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삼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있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자, 아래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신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